Full of 이 사역에는 달렌트가 충만한 사람들 이 모였네요. To show that in Christ. 어 그리스도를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하고 있죠. Talent e t go away. 어 달란트가 다른데 떠나가는 게 아니라. Talent is a m t t glory. 예, 달란트는요 기름부어진 영광이다. And truly in the church. 어 사, 사실은요 교회 안에서. Talent is p r e s e 탈렌트가 잘 보존되고 있어요. g o g o r o 영광에서 영광으로 드러내는 그런 탈렌트로서 써야 되는 거예요. b mm. in the world. 데 세상에서는 그 탈렌트를. The talent f e e s 어, 트가요더 아주 힘미게 사그러지는 그런 탈렌트예요. in the kingdom of God. 그러나 하늘아래에 탈렌트를 그 사용할 때는. Talent is 예, like, s h p n 샴페인. 샴페인. 샴페인 같아요. 퐁. 터지는 거. <laughs> the longer the champagne 샴페인 lives. 음, 샴페인이 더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The more expensive and the quality in the c h a p 더 질저기요, 더, 더 비쌉니다. And so we thank God for. the talent in the body of Christ 하나님이 지그 지체에 다양하 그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 네. in the body of Christ 교회 안에서 이런 거나서 능력을 talent in this place 어, 이제 달란트다 드는 걸 보니까 i was thinking these are the days of youtube 아, 어, 이때야말로 유튜브의 시대다. and i was thinking are they on youtube? 어, 이거 다 유튜브에 그 어, 올리잖아요. 그렇죠? 분들이 보고와 following them 네. 거기 따르는 사람들이 있나요? I was just wondering. 네, 어, 제가 조금. 궁금합니다. 예, 네. 네, 네, 대여보 유튜브. 아, 유튜브. yeah. Because yeah. I thought their channel should bless. 예, yeah, 이 채널로 통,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받잖아요. <놀람> Because it will be life giving. 어, l i f 아주 생생한 생생한 그 달렌트를 생생하게 유튜브로 보도되잖아요. Because the things we do in church. 우리가 교회에서 일은 하는 일들. They give life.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Is in them. 왜냐하면 그들에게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So 예, 그들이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가 예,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예, 영광의 광채로 드러내는 oh. 거예요. And who is 소망이 없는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Like 아 포기할 정도. 그 y watching and listening to s o t h i n l i e t i e h e t 그거 것을 지켜보고 들음으로 많이 그들에게도막부이 역사가 회생되는 거가 그들의 생명에 다시 충을 내져요. It's not just a performance. 어 이런 가수들이 <laughs> 여러분에게 뭐 보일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It's a performance with the spirit of God. 하나님의 영에 그 여러 가지 주어진 달라트를 갖다가 드러내는 아, 것인데. Moving through the performance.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 이게 드러내죠. Because of Christ in them. 뭐들에게 어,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The hope of glory. 영광의 소망 되신 그리스도가 저분 안에. 아, b r i n g i 아, n 네. hope. 어, 소망을 다른 상적에 갖추다. 다른 상적에 생명을 주고 있고 다른 상적에 취해 가지고 있고 어, 우리는 이런 깨달음을 가지고 이런 일에 참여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스 Christ, 안에. 어, 우리가 가진 것은 세상이 가진 것보다 더많아요 영광이 사그러지는 영광이지만, 우리는요 영광서 더큰 영을 주관산피에로 폭발한다 그랬죠. Best in the world. 예, 세상의 최고인 것. Cannot be compared to the lowest in Christ. 예, 그리스도 안의 최하의 것보다 비교가 안 돼요. Because in Christ. 왜냐 그리스도 안에서는. This is real. 이것은 실제이거든요. This 아, 예. is eternal. 이것은 영생의 것이에요. This is everlasting. 어, 여, 영원한 것. So thank God for the talent in this house. 소 이선혜 정말 많이 탤런트가 이렇게 나타나셨을 감사를 드립니다. And we go continue to open avenues. 님께서더 길을 열어 주시기를. So is there people b e i n g on YouTube and watching rubbish. 어 사람들이 유튜브에 알을 쓰레기 같은 걸 이런 것을 보기보다는 will come across such 하나님의 영광 을 드러내는 그런 달렌트가 많은 사람을 보게 해서 생명을 그들에게 회생을 주기를. Such manifestation of glory. 이것을 달란트를 통해서 많은 영광이 드러나죠. So we celebrate the talent in this house. 그래서 이전에서 영광을 정말 드러내면서 하나님 앞에. Such wonderful time. 네, wonderful 시간을 보냈습니다. 영광스런 시간이것습니다 그가 주가, 그가 사람들을 온전케 해주고 예, 능력을 주고 소망을 주고 아, 네, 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음을 만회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행하시는 것입니다. 아, 네. 예, 우리 삶 어, 전체가요, 그리스도를 향한 삶이어야 아, 되는 네. 것입니다. 아, 네. 제가 바라보는데, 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아, 네. 자 기억해 보세요. 그분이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 말씀하시길, 모든 능력, 하늘 하늘과 땅의 모든 능력, 예수께 님 주어졌으니, 그래서. 또 그것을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그래서 너희는 가라. Go in my name. 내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라. So sing. 그래서 너희를 통해서 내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여러분에게 말하겠는데 때로는 여러분이 생각하기로 세상이 안 좋다 나쁘다. 그러나 그리스도가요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일을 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죽었기 때 그분이 죽으신 것은 His blood is still speaking. 그, 그분이 죽으시고 그의 피가 여전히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The is 그래서 마귀가 이제는 아주 제한을 당하고 어, 마귀는 이전보다도 더, 더 아주 우는 사자같이 자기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주 우는 자를 참, 삼킬 자를 삼키고 있어요. The 제일 이, 이제는 좌절 상태에 있는 존재가 바로 마귀인 것입니다. Angry, 아, 막 분노를 표출하고 frustrated, 좌절된 상태이고 confused, 아주 혼돈된 상태이고 wounded. 아주 상처를 받고 And he knows his time is short. 자기 때가 얼마 안 남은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So you can imagine how desperate he is. 그래서 마귀가 얼마나 처절한 상황에 처해있는 처해 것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among 어, angels. 천사들 가운데서. They know who Lucifer is. 루시가 누구인지 알아요. You may not know him. 여러분 여러분은 루실 천사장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But the angels know him. 천사들은 음, 그 누구인지 같이 지냈으니까 알죠 하나님 보좌에서. They know him so much. 너무 잘 알고 있어요. That when Michael confronted Lucifer. 그래서 어, 미갈 천사장이 이제는 어, 루실 천사장에게. 대항했죠. 마이클 어, 은 천사의 권세를 아선 엔젤 마이클 천사로서 저 저기 니 권세가 있어요. 바 그러니까 이니가 루시엘 을 직내냈을 때 yeah, 타락하고 나서. Yeah, 어, 주옴 리스펙트. 어, 우리가 정말 저, 존경을 표해줄 줄 알아야 합니다. By t e l l i n 루시 루시엘 천사장에게 말하기. 를 h e l o r 주님이 너를 꾸짖기를. Michael c o u 내가 너를 꾸짖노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어, 존경 중을 해주는 것이다. 어, 루시 루엘 천사장에게 말하기를. The l o 주님이 너를 꾸짖기를. But t 생각해 보세요. You and 저와 나는. 니어 모탈스 으로 지금 받은 수모다 아주 써버질 어, 존재죠. So we, 아주 연락하고 예, 우리는 네, 근데 주어진 권세와 능력으 가지고 루시퍼 이 세력을 우리가 묶을 수가 있습니다. We can you, 예, 루시퍼를 정복시킬 수 있다. 발 아래 짓밟을 수도 있고 루스 l 에게 이렇게 말하게 h 게떠라게라 e can't tell you, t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And 우리가 우리 된 것은 우리에게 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권세와 능력이 주어졌고 우리에게 주셨어요. And And 천사는 음, 함부로 질 수가 없어요. But we can, can. 그러나 우리 천사를 끄질 어, 수 있어요. 나마나이 어, 보고 나가라 Go. 따라가라. because we h 예. 예. 우리가 천사는 저기 뭐 사탄을 뿌릴 수가 없다 so 우리가 in 할, Christ, 할 수가 있는 권장 능력이 있다 we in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And know what we have. 어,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인지 깨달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가 시작생사 이루어 놓으신 을 말미암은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가 그 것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어, 그 대가를 지불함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어요. 저와 네. 나에게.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어둠의 세력을 파하게 하 권세 능력을 주셨고 마귀를 흩을수 있는 권세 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고 <laughs> so 하나님은 너무 지혜로우세요. 우리 인간을 사용하십니다. 썩어질 어, 우리, 어, 예, 우리와 같은 어, 인간을 이 천사를, we humiliate this angel, we h u 이 천사를 갖다가 수치를 당하게 해요. 하늘을 대적해서 일어난 이 천사 루시엘 천사장. 루시엘의. God is saying. 하나님의 루시엘 천사장이 말하기를. I will let human beings, human beings. 인간들이. They are the ones I will give t h e power to cast you out. 어, 인간들에게 권세, 능 줘서 너를 내쫓게 할 것이다. I will give t h e power to break. You. 어, 너를 파괴하게 할 것이라. 그래서 you know, 내가 하나님됨을 알게 할 것이라. The weak 어, 나는 약한 것을 취해서, 어, 어리석은 자를 취해서, show my power. 내 능력을 보여줄 것이다. Let us 자 보겠습니다. Let's